순만 씨의 자전거가 다시 달린다. 매일 아침 저녁으로 우유를 배달하듯 자전거에 막걸리 몇 통 싣고 동네 한 바퀴 도는 순만 씨. 재미삼아 동네 유람삼아 배달을 한다는 이 남자. 평생 이 일을 천직으로 알고 즐기고 있다. 고객들의 대부분은 나이 지긋한 어르신들, 몇십 년 단골들이다.
아니, 다른 가 이상 12가 그래요. 2천 드네요. 2천 드세요.
없어.
또 이상이다, 2,000원. 에?
그래, 그래.
2,000원 외상.
사실 외상은 공술이나 다름없다. 인심 좋은 순만 씨를 알기에 할아버지가 캔 음료를 한 개 건네는데
아, 이거 매들 퓨들이 비싼 거 좋고. 하하하하, 식사돼요. 잘 먹을게요. 아, 시원하고 또 희한하네.
냉장고에 놔.
아, 맛있다.
이번에는 혼자 사는 할머니 집이다.
할매요. 술 두 병 놔두고 가요. 술 두 병 놔두고 가요. 할매 나오지 마세요. 이제 할머니는 옛날부터 술을 좋아 그래. 그래. 나만의 연세도 많고 이래서 가끔 한 병씩 드리고 그래 가요. 혹시 이래 왔다 갔다 그럴 때 생각나면 한 병씩 드리고.
집으로 가는 길 등 뒤로 석양이 진다. 탱고라도 추고 싶은 걸까? 아예 자전거를 세우고 금세 들꽃 한 다발을 꺾어드는데 몸은 늙어도 마음은 늙지 않았다고 했던가. 아직도 가슴에 들꽃 같은 로맨스를 품고 사는 이 남자. 아내에게 바칠 꽃다발을 들고 집으로 향한다.
아, 또 왔어, 이리 와.
아무 날도 아닌 날 남편에게 꽃다발 받는 행복한 여인.
사랑해.
어디서 갖고 오셨어? 여기다 병에다 꽂아놓을까?
예.
젊어선 저기지. 혹은 날 사랑한다 그랬지 나한테. 그래서 살았지.
뭐라고요?
<laughs>
근데 당신 변하면 안 돼. 꽃은 시들어라.
변하긴 뭘 변해 이제나.
꽃은 시들더라도 당신은 변하면 안 된다고.
<laughs> 내가 뭘 변해 지금.
영원히, 영원히.
남편이 사랑하는 막걸리 병에 꽃을 담아놨다. 야무지고 억척스러웠던 경기도 처녀와 무뚝뚝하지만 장난기 많던 경상도 총각이 결혼한 지 20년. 느지막이 만나 두 아들까지 둔 지금도 아내는 남편의 첫인상이 생생하다.
발판에 그냥 나뭇잎파리가 다 떨어진 겨울나무처럼 이렇게 그냥 춥게 서 있더라고요. 근데 그냥 그 사람을 이렇게 보는 순간 내 머릿속에 이렇게 스쳐가는 생각이 있었어요. 저 사람한테 새순을 나오게 해가지고 이파리를 달아주면 괜찮겠구나. 그런 생각을 했어요. 이 처음 보는 순간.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.
솔직히 아무도 없고 내 몸도 하나 있었는데 그래 뭐 결과적으로 뭐 혼인력은 원래 속에서 산다고 하더라도 <laughs> 그래 거짓 좀 속에서 뭐 양장 옆에 집도 양장 건데 내끼라 그고 뭐 이래 거짓말 좀 해가지고 그리고 속에서 온기 자꾸 와서 고생시킨 게 미안하지.
자전거에 기름 주시게?
이래 바퀴 돌려.
가서 가서 가서.
딱 앉아 돌려. 돌려 계속.
볕 좋은 오후, 부부가 양조장 앞마당에 나와 자전거에 기름칠을 한다.
이 양반은 이 자전거를 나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해요. 이걸 이게 돈 벌어주니까.
고기요.
<laughs> 이게 보물이야, 보물, 보물.
한 말씀 싣고
우리 재산 보물.
왔다 갔다 요람 삼아 얼마나 좋은데 그래요.
예. 예.
바짝 들어 이거.
바짝 들어.
응.
야. 얼른 하시오.
좀 들고 있어.
예, 예.
좀 참아. 얼고.
순만 씨 나이만큼이나 오래된 자전거.
기름을 쳐줘야 수명이 길지.
순만 씨에겐 그냥 자전거가 아니다. 못 배운 서름도 배고픈 아픔도 함께 달린 인생이다.
같이 좋아가요. 같이. 저렇게 내 인생하고 같이 가니까 내 생활하는 거와 모든 걸 눈만 뜨면 같이 행동을 하고 내가 간다 따라가고.
배달 가시죠?
야.
대한민국에서 밀짚 모자하고 이거 러닝거하고 제일 잘 어울리는 사람은 당신밖에 없을 거예요. 그지 여보?
아우, 고마워.
배달 가실 거죠? 예, 잘 갔다 오셔.
네.
예, 갔다 오셔. 얘 멋지잖아요. 러닝거 입은 거 밀짚 모자 쓴 거 멋지잖아요. <laughs> 그냥 후다닥 후다닥 그러니까 그냥 더워서 긴 걸 못 입으신대요. 일을 후다닥 후다닥 하시니까 뜨거운 거 김 올리지 막 왔다 갔다 후닥 후닥 이래니까 그 러닝거만 저리 입고 다니지 반팔. 요 소매에 없는 거 입고 다니면 흉하니까 요 반팔 입고 다니지 항상. 평생 저렇게 입으시는 거예요. 평생.
평생을 같이 살아도 벗겨지지 않는 콩깍지, 도로 위 아지랑이처럼 아내의 간질간질한 사랑을 듬뿍 싣고 순만 씨의 자전거가 달린다.